안녕하세요, daram입니다. 어, 지금, 지금 업데이트가 됐어. 업데이트, 업데이트. 근데 안 들어가진다고요. 왜 안 들어가지지? 너무 많이, 사람들이 너무 많아? 와, 너무 많아. 이게 서버가 너무 많아가지고 서버를 좀 몇 개로 나눴으면 좋았을 텐데 나눌 수가 없네요, 뭐. 어떻게 그럼 친구랑 못하죠. 빨리빨리 되도록 어 잠깐만 멈추겠습니다. 네, 아직 안 됐고요. 지금 아까 전에 서버 점검 안 돼. 야, 야. 야, 서버 점검 안 돼. 서버 점검. 서버 점검 뭐야 이게? 아니, 어이가 없네. 어이. 아, 서버 점검. 아, 너무하다. 지금 와, 업데이트 하자마자 서버 점검 뭐야? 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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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러 났네. 에러. 뭐가 많아 이렇게. 아니, 지금 뭐야 이게. 완전 안 나온 느낌이 듭니다. 아니, 제발. 응. 브롤패스 영상 좀 보고 올게요. 네, 브롤스타즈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 아, 계속 잠깐만 다시 시작. 지금 음, 엄청 많이 들어온 것 같거든요. 그럴 줄 알았지. 지금 어? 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서버 터졌네요. 야, 서버 너무 에러가 났어요. 에러가. 와, 서버 터졌어. 허참, 서버 터지시네. 어, 일억 명 동시에 하면은 좀 힘들겠지. 어, 일억 명 아닌데도 지금 난리가 납니다. 에러. 에러가 났다 그러죠? 어, 고, error code no such key 뭐 샬라샬라하네요. 코드. 뭐 어쨌든 the key does not exist. 마. 와, 이거 뭐야 이게. 에러. 아이고, 난리 났네.
아유, 난리 났어. 에러 하지 마요. 제발, 제발. 계속 됩니다. 아, 진짜 이거 빨리 빨리. 아, 지금 엄청 기다렸는데. 역시 서버 바로 하면 안 돼요. 그러면은 완전 낙댐입니다. 어우, 참나. 와, 이건, 음, 이거는 내일까지 안 될 것 같은데요? 엄청난다. 와, 이거 진짜. 야, 슈퍼셀 어떻게 해야 된다. 잠깐만요. 뭐 좀 보고. 와, 아직도 안 되네? 어, 잠깐만. 스페이스 화면 제작자. 와, 지금 제가 엄청나게, 뭐야, 삭제? 지금 제가 엄청나게 기다렸는데. 와, 진짜 기다렸는데, 이거, 너무 기다렸는데 안 돼요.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아직도 안 되네요. 완전 그냥. 아, 이거. 네. 네, 이거 진짜 너무하다. 어. 음, 아유. 와, 이거 뭐야. 네. 와. 이거 진짜, 잠깐만요. 너무하다, 이거. 자, 다시 들어갑니다. 야, 뭐하냐. 뭐하고 있냐. 아, 슈퍼셀님, 제발요, 제발요, 첫 번째인데. 아이고야. 아, 진짜 너무하다. 이 뭐야, 이게. 아, 진, 내가 엄청 기다렸는데. 얘들아, 얘들아, 좀 가만히 있어라, 제발. 아유, 아직도 터졌네. 이거 턱저 복구가 해야 되는데, 내일까지 갑니다, 이거. 백 퍼센트 가요, 이거 내일까지. 아니면은 이거 난리가 납니다. 아니, 내일, 내일까지 안 가면은 이건 사, 어, 절대 이거는 내일까지 안 갈 수가 없어요. 네. 음흠, 뜬금없이, 뜬금없이 광고합니다. 스페이스 우먼 제작자. 이거 한번 보시죠.
어, 지금 제가 찍고 있었네요. 잠깐. 그럼 바이바이.